한빛교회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2022년 11월 20일 한빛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우리 한빛교회 몸과 마음이 아프신 분들을 위해, 그리고 특별히 김은수 권사님의 항암치료와 차선자 권사님의 재활치료를 위해 모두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 심방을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선 언제든지 교역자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오후 1시에서 2시 사이 목장 모임이 있습니다. 목장 모임 명단과 매 주일 변경되는 모임 장소는 친교실과 주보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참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English services at 9 a.m. Join us if you're more comfortable with English. 2023년 교육부서의 교사를 모집합니다. 섬겨주실 성도님께서는 자원하시는 마음으로 교역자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교육부서를 섬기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주일 1부 예배에 참석하셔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2022년 한 영혼, 한 마음 운동으로 연말까지 한 사람 이상 교회에 초대하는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모든 사람은 선교지이고 그리스도가 있는 모든 사람은 선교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선물, 곧 복음에는 사랑스럽지 않은 것을 사랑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누군가 당신에게 마음을 써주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주일 예배 시 봉헌 순서의 음악과 공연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선 교역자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드려지는 예배는 연합예배로 드려집니다. 11월 24일은 추수감사일입니다. 24일과 25일은 교회 예배가 없습니다. 목회 방향과 운영위원회의 결의에 따라 조만간 교회 강대상이 교체될 예정입니다. 고광훈 목사님께서는 11월 27일 날짜로 한빛교회를 사임하십니다. 이종호 목사님께서는 11월 27일 날짜로 한빛교회 협동목사로 봉직합니다. 임성규 전도사님께서는 11월 27일 날짜로 한빛교회를 사임하십니다. 그동안 섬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새로 김세화 전도사님께서는 11월 27일 날짜로 한빛교회 교육전도사로 봉직하십니다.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정현 권사님, 이은진 집사님께서는 한국 방문 중에 계십니다.
이번 주 봉사는 목장 1-4번에서 섬겨주시겠습니다. 다음 주 친교는 각 목장별로 친교 시간을 나누겠습니다. 봉사는 목장 2-1번에서 섬겨주시겠습니다. 모두 귀한 섬김 감사드립니다. 교회를 아름답게 꾸며주시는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온라인 헌금은 Venmo를 사용 부탁드리겠습니다. Venmo 아이디는 TheLightChurch 7941입니다. 다른 사항은 교회 주보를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